그리고 요번에 설 연휴 때도 이제 눈이 계속 와서 제설을 하루 종일
개웃기다.
<gasps> 우고 소식도 제가 물어봤어요.
하셨다고. 우고 얘기도 좀 하자면, 네.
어.
우고는 제설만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그거는 이제
어.
근데,
설날 내내 눈 치웠는데 이건 뭐 저번에도 말했으니 패스하고 이랬는데 제가 넣었어요.
네. 근데 우고랑 오랜만에 통화를 했거든요.
<laughs>
맨날 뭐 카톡
네.
음.
정도만 조금 했지. 오랜만에 통화를 했는데 또 어디서 막 좋은 글을 봤었나 봐요. 그 글에 대한 걸 1시간 동안 저한테 또 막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와, 우고 할아버지다.
소신에 대해서 막 설명을 해주시는데
<laughs>
미친 할아버지다.
우고가 옛날에 그런 얘기할 때 그래도 빌드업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막
음.
이제 명분 따위 필요 없어.
시간이 없다 보니까 갑자기 가족 오락관처럼 갑자기 그 이야기를 시작해요.
<laughs> 맞아.
왜냐하면 이제 언제 행정반에서 부를지 모르거든.
음.
<laughs>
음.
그래서 야 약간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은 뭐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관련해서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이게 빌드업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화이팅님, 화이팅님, 화이팅! 이거 소신 <laughs> 바로 그냥 들이박아
<laughs>
제가 그냥 바로 이제 빌드업 없이 바로 어떻게 들어가냐면,
버려요.
내용만 딱딱 내용만 알맹이 있게.
통화하다가 제가 최근에 본 글이 있는데 딱 요걸로만 빌드업을 끊어요. 최근에 본 글이 있는데 소신에 대해서 했는데 87님은 소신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한번 뭐 강의하듯이 질문해요. 레슨 중인 것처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아, 제가 그 글에서 보기로는 뭐 이렇다고도 하고 저렇다고도 하는데 막 하면서 얘기를 계속해서 아주 좋은 명강의를 듣고 왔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그때 아침이었거든요. 아침 11시쯤 되니까 갑자기 <laughs> 행정반에서 행정반에서 전파드립니다.
네.
눈이 많이 오는 관계로 <laughs> 12시, 12시 10분까지 어디로 집합, 아, 이러니까, 아, 저 제설하러 좀 이따 가야 돼요.
아, 헐.
뭐 이러면서 좀 얘기 더 하다가
불쌍해.
갔어?
제설하러 갔어요.
불쌍해.
불쌍해.
잡혀갔어.
우고 눈에서 뛰어노는 노루다.
불쌍해. 불쌍해.
아무튼 우고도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답니다.
음.
그리고 또 우고 소식 뭐 있죠?
저희도 열심히 살죠.
낭수님?
우고 소식. 아, 선임인 애들 생일 챙겨줬는데 저를 형이라 부르는 애들이 몇몇 생겼습니다. 민규햄 이렇게 부른대요.
아, 진짜?
네.
민규햄.
오.
오.
귀엽네.
선임분들이 이제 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근데 나이가 50인데 형이라고 해 터졌다.
그쵸. 아무래도. 네! 햄 저희 보여요, 님들?
다시 돌아왔다. 저희 보이나요, 님들?
오, 여보세요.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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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방송이 방금 1초 터졌었어요. 다시 돌아왔나 보다. 휴. 무서워서 갑자기 띠링 하면서 OBS 접속 연결 끊김. 한 3초 뒤에 OBS 연결 <laughs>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민규햄의 저주야! 민규햄!
민규햄!
그래서 민규엠 또 다른 소식도 있나요?
민규햄의 소식. 선임분 중에 헬창이 있대요. 그래서 몸이 다시 좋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어허. 몸을 다시 만들고 있구만.
입대하기 전에 막 잔뜩 드셔가지고 살 많이 쪘다고 그랬었는데
민똥땡으로 갔었는데.
이제 또 그 휴가가 이제
다시 복귀하고 계시는군요.
네.
그 짬이 차시면 짬 차는 거 말고 좀 뭐라 그러죠? 계급이 올라간다?
네.
계급이 올라갈수록 휴가 더 많아지지 않아요?
그건 아니긴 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그때까지 모아둔 게 있으면
근데 아무튼 휴가 곧 나오실, 아, 그런 거야? 휴가 곧 나오실 테니까 여자 만나셔야죠. 머리 최대한
지금도
아.
기르셔서.
연락은 계속 하고 계실걸요?
아, 그래?
예.
아, 장관님.
예.
환장하시니까 또.